경주 지역 초중고 학생들에게 안전하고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할 전국 최고 수준의 학교급식지원센터가 내년 1월부터 운영에 돌입합니다. 경주시는 24일 효연동 1082-17 일원에서 경주시 학교급식지원센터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. 24일 열린 준공식은 주낙영 경주시장을 비롯해 이철우 시의장 및 도시의원, 권대훈 경주교육장 등 학교급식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기관단체 관계자 등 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학교급식지원센터 건립사업은 주낙영 경주시장의 핵심 공약으로 사업에 착수한 후 지난 2021년 경북도 농촌자원 복합산업화 사업으로 선정되면서 본격화됐습니다. 주요 시설로는 1층엔 농산물 검수와 보관을 위한 저온 냉장 냉동시설 등이, 2층엔 사무실과 식생활 교육을 위한 교육실 회의실이 조성됐습니다.